안녕하세요, 최사장입니다. 형님, 동생, 누나, 삼촌, 이모, 백수, 백조, 아줌마, 아저씨, 사장님, 사모님 등등 학생, 노는 친구들, 하여튼 전부 다 안녕하세요. 지금 보고 있는 사람들은 최 사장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맞겠죠? 지금 뭐 전국적으로 비가 오겠지만 포항에도 아주 비가 많이 옵니다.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는 이유는 이제 포항에서 마지막 인사를 하고 떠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최사장 채널 사랑해주신 모든 사람들 제가 정말 고맙고 사랑합니다. 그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만들고자 하는 컨텐츠는 누구나 힘들게 아주 빠르게 억대 연봉을 만드는 기술을 배우자는 취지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사람은 없었다. 사장인가 유튜버인가 잘하고 있는 사업 때려치우고 정말 보여주는 채널, 증명하는 채널로 만들기 위해 제가 드디어 목수라는 기술을 직접 배우러 떠납니다. 전번에 얘기했던 제가 뭐 타일 기술 먼저 배우려고 했는데 지금 추세가 타일보다는 인테리어에 있어 기초이자 상남자의 기술, 목수에 도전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진짜 목숨 걸고 한다면 목수가 될 수 있을지, 한 달이 안 되면 두 달, 두 달이 안 되면 세 달, 이 기술 마스터하는 그날까지 영상을 제작하고 될 수 있으면 매일 생방송으로 그날 느낀 점, 있었던 일, 그리고 제가 배우면서 샀는 장비들 모두 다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도 만들려고 합니다. 제가 떠나는 곳은 경기도입니다. 그리고 제가 선택한 길은 친한 사람 밑에 가서 기술을 배우는 것보다는 공짜도 아니고 협찬도 아니고 그냥 배우는 건 더더욱 아닙니다. 진짜 내 돈 내고 배우러 갑니다.
뭐 이런 미친놈이 다 있나 싶겠지만 지금도 억대 연봉을 받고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그걸 포기하고 이렇게 찍는 이유는 제가 아직까지 나이가 젊고 아직까지 움직일 수 있는 기술이 많기 때문에 또 배우고 싶은, 도전하고 싶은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처음부터 밑바닥부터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진짜 지금도 뭐 힘든 사람들도 많을 거, 돈 10만 원 없어가지고 몸은 건강한데 일자리가 없다. 다 쓸데없는 얘기입니다. 일자리가 넘쳐나고 돈 벌기가 진짜 쉬운 세상입니다. 단 기술만 있다면. 뭐 기술 배우는데 시간이 없다, 갚을 돈이 많다. 제가 한 달만에 보여드릴게요. 진짜 기술자는 아니어도 초보 단계가 없이 중급으로 넘어가는 그런 모습을. 자, 하루 8시간이 안 되면 하루 10시간 연습하겠습니다. 10시간이 안 되면 12시간을 연습하겠습니다. 12시간이 안 되면 14시간을 연습하겠습니다. 그 연습장에서 제가 기술자가 되는 그날까지, 주말에는 솔직히 나와야 되고 가족도 있으니까 나오고, 주말 외에는 연습장 밖을 나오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힘과 꿈과 용기를 주십시오. 그건 바로 구독, 좋아요, 플러스 공유. 각자 카카오에 있는 친구들한테 단체 공유를 한 번씩만 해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10만이 되는 그날 팬미팅을 하겠습니다. 이제 포항에서 떠나기 한 4시간 정도 남았네요. 내일 아침이면 경기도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겠네요. 하여튼 이게 도전하는 데까지 많은 시간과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저도 가정이 있고 하는 생활도 있고 뭐 등등 뭐 이런 핑계들이 많기 때문에 이기까지 이제 도전하기까지 거의 한 6달 정도 고민 많이 했습니다. 이제 고민을 접어두고 뭐 설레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뭐 이렇게 오랜만에 나가는 거여가지고 뭐 저도 이제 애가 있으니까 딸내미한테 미안한 마음도 있고, 하지만 이 최사장이 도전의 아이콘이니까 도전하러 떠나보겠습니다. 말이 길어져가지고 뭐 앞뒤도 안 맞는 부분도 있지만 이게 또 최사장의 매력이 아니겠습니까? 하여튼 도전 열심히 하고 영상 재밌게 많이 올리고, 그리고 저녁이 될 수 있으면 뭐 생방송으로 제가 오늘 느낀 점 같이 이야기하는 자리 또 만들어 볼게요. 인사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이삿짐 싸가지고 떠나겠습니다. 안녕. 여기까지. 안녕. 가볼게요. 이제 다시 인사드릴게요.